안녕하세요, 영도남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자주 오는, 저만 알고 있는, 영도분들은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겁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소복키친이라고 이제 깔끔한 칼국수를 만드는 그런 집에 한번 와봤습니다. 여기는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오늘 한번 같이 편집자님하고 같이 한번 점심 겸에 한번 리뷰를 한번 해드릴게요. 가시죠. 저도 가세요. 이렇게.
왜 안 잘리지?
맞다. 네. 감사합니다. 알겠습니다, 사장님.
짠.
오늘 소복 기본 칼국수입니다. 곧 김밥이 나올 건데 여기가 또 별미 중에 하나가 또 김밥이 맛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고소합니다, 이거. 약간 옛날에 그 국민학교 다닐 때 그 운동회 때 그 먹던 그런 김밥 맛입니다.
어제 술 드셨어요? <laughs> 해장하시는 것 같은데.
어? 그저께 먹은 거 해장하고 있어, 오늘. 어제 손님끼리, 여자 손님끼리 말싸움 해가지고, 와, 이거 준비한다고 내 입 빨렸네.
원래 여자들끼리 싸움이 장난 아니잖아요.
왜 쳐다보세요? 왜 쳐다보세요? 이러네. 100% 인기네.
Tomorrow.
우선은 요거 체크카드 많이 쓰시는 분들은 요거 발급받으셔가지고 음식점이나 술집 그런데 쓰시면 10% 바로 돌려받습니다. 요거 꼭 이용하세요. 체크 많이 쓰시는 분들은.
네, 도착했습니다. 뭐 주위 둘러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흰여울 마을길 위에 있는 삼거리입니다. 삼거리. 삼거리에서 이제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. 가시죠. <laughs> 이거 중요합니다. 아이들은, 자식이 있는 분들은 꼭 부모님도 좀 부끄럽지만은 솔선수범 이렇게 손 들어가지고 하는 거를 어른이 먼저 해야지 아이들 따라합니다.
근데 왜 저죠?
<clears throat> 네?
<laughs> 왜 저죠?
요거.
화장실 옆이라서 화장실이 보이네요. <laughs>
이게 포트도 있네요.
사장님, 썸네일 각 뽑으셔야죠.
이게 보시면은 커피 드시면서 굉장히 view가 굉장합니다. 딴 데보다 이렇게 트인 그런 view를 볼 수 있는 커피숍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와우. 바다 소리가 굉장히 잘 들려요. 바다 소리가 바로 앞에 바다가 있기 때문에 잘 들리네요. 네. 저희 커피가 나왔습니다. 커피가 나와서 이 경치를 보면서 한잔 할게요. 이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이거 뭐죠? 뭐 밀크티 뭐 어찌고 어찌?
밀크티 라떼요.
밀크티 라떼?
<laughs>
네, 요거는 이제 조금 여자분들, 어린 분들이 좀 좋아하시겠네요. 저는 이런 걸 안 좋아합니다. 네.
오, 와, 바람 진짜 세다.
오늘 폰 사가지고 오늘 폰 꽂아버렸네요. 저는 그런 데는 안 갑니다. 막 예쁘고 막 인테리어만 신경 쓰는 곳은 저는 안 갑니다. 네. 이런 감성이 있는 곳은 와야죠. 좋잖아요. 얼마나 좋노. 조용하고 음악 좋고 커피 맛 좋고 이 view 좋고.
일석사조네요.
그렇지, 일석사조지. 여자친구가 있으면은 이제 여자친구 사랑도 받고 사진도 좀 찍어주고 저 앞에서 사진도 찍어주고 이제 같이 이제 손잡고 이제 좀 받아보면서 인생 얘기 좀 하고, 우리 결혼 언제 할 거야? 어? 우리 애는 언제 만들 거야? 오늘 만들래 말래? 이러면서 그런 얘기도 좀 하고. 어?
어디?
저기 끝에 동굴이 있거든요.
동굴이 있다고?
네, 터널 같은 게.
아, 그거 생겼는데, 너 그거 못 봤는데?
예전부터 있었는데 거기가 영도에서 사진 명소로 유명하대요.
아, 그래?
네.
나는 좀 늙어가지고 못 가겠다.
여자친구분이랑 가셔야죠.
아, 그래.
<laughs> 사진 찍어드리러.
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
<laughs>
커피숍을 소개해드렸고, 커피숍 이름은 여기 보시면은, 예, 제가 영어가 좀 약합니다. 예.
루블루.
<laughs> 영도 사람은 영어 발음 잘 못합니다. 예, 사투리가 워낙 세가지고, 예. 여기 오셔가지고 커피 한번 드셔보세요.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